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하고도 시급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이 기술이 어떻게 개인의 사생활을 위협하고 있는지에 대해 심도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기술의 발전은 놀랍도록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사람의 얼굴과 목소리를 모방하여 만들어내는 가짜 비디오, 즉 딥페이크는 이제 단순히 유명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반인도 이 기술의 피해자가 될 수 있으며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The Guardian에 따르면 딥페이크 기술로 인한 사기 사례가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유명인의 얼굴을 도용한 광고부터 시작해보죠. 최근 한 유명 스포츠 스타의 얼굴이 불법적으로 사용되어 수백만 명이 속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비디오는 그들이 직접 나서서 특정 제품을 홍보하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동의 없이 만들어진 가짜입니다. 이러한 사례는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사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기술은 처음에는 고도의 데이터와 기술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매우 접근하기 쉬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비비씨 뉴스에서는 이러한 기술의 대중화가 어떻게 개인의 사생활을 위협하는지 보도했습니다. 단 몇 초의 음성 녹음과 한 장의 사진으로 누군가의 모습을 완벽하게 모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개인의 신분을 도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또한 뉴욕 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딥페이크 기술이 가져올 수 있는 법적, 윤리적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행법은 이러한 기술의 발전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법적 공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정보의 출처를 항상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소셜미디어 플랫폼과 기술회사들은 보다 효과적인 필터링 기술을 개발하여 가짜 콘텐츠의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의 이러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새로운 기준과 규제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치며 이 문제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딥페이크 기술과 그로 인한 사회적, 법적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나은 내용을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중요하고 유익한 정보를 공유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